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 MBC 뉴스투데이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오일팔 당시 공군이 광주를 폭격하기 위해 출격 대기했다는 증언이 나와 시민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진실규명을 위해 오일팔 특별법 제정을 서둘러야 한다는 요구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영화 속 오일팔 사적지를 둘러보는 택시 투어가 오일팔과 광주의 진실을 알리는 데 한몫하고 있습니다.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가 넘는 국지성 호우 속에 육십 대 장애인이 불어난 하천에 휩쓸려 숨졌습니다. 올여름 변덕스런 날씨 때문에 논밭에 병해충이 발생할 우려가 커 농민들의 속내가 편치 않습니다.
드러나지 않은 오일팔의 진실은 어디까지일까요? 이번에는 팔십 년 오일팔 당시 신군부가 폭탄을 장착한 전투기를 대기시켰다는 증언이 나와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헬기 사격 의혹에다 전투기 대기 증언까지 이제 정부와 군 당국의 진실 규명이 필요해 보입니다. 김인정 기자입니다.
팔십 년 오일팔 당시 공군 전투기들이 폭탄을 장착한 채 비상 대기했다는 공군 조종사의 새로운 증언은 또 한 차례 시민사회에 충격을 안겼습니다. 시민을 향한 무차별 헬기 사격에 이어 광주 시민을 적으로 규정하고 폭격하려 한 계획이 있었다는 증언에 시민들은 분노를 금하지 못했습니다.
증언 한마디에 한마디에 피가 거꾸로 솟고 치가 떨립니다. 우리를 적으로 규정하고 폭격하려 했던 계획이 단순한 소문이 아니었던 사실에 오월 영령들은 물론 백오십만 광주 시민은 분노를 금할 수가 없습니다.
고 피터슨 목사가 증언해온 공군의 광주 폭격 준비설과 맞닿는 이번 증언뿐 아니라 당시 시민들의 증언으로만 남아있던 헬기 사격 등 오일팔의 끔찍한 참상이 올해 들어 속속 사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미 드러나 있는 진실과 아직 밝혀지지 않은 진실을 꿰어 맞출 정부와 군 차원의 진실규명 필요성에 힘이 실리고 있는 겁니다.
국회는 여야를 막론하고 오일팔 진상규명특별법 제정과 역사왜곡 행위를 뿌리뽑기 위한 오일팔 민주화운동 등에 관한 특별법 개정안을 조속히 통과시켜야 한다.
삼십칠 년이 지나도 반성이 없는 전두환 회고록과 오일팔을 소재로 한 영화 택시 운전사로 국민적 공분과 관심이 고조된 가운데 진실을 밝혀줄 특별법 통과 여부에 시민들이 촉각을 세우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민정입니다.
더위가 물러간다는 절기 처서지만 지난밤 열대야가 나타날 정도로 더웠습니다. 오늘도 비는 오락가락하겠는데요. 오전까지 남해안에서 비가 내리겠고 낮부터 오후 사이에는 내륙 곳곳에 소나기가 쏟아지겠습니다. 내일까지 광주와 전남 지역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고요. 천둥과 번개를 동반하겠습니다. 이미 내린 많은 비로 인해서 지반이 약해진 데다가 앞으로 비가 더 내릴 것으로 보여서 산사태나 축대 붕괴 우려 있습니다. 피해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절기 처서지만 오늘은 어제보다 기온이 오르겠는데요. 광주가 삼십사 도, 나주 영광 삼십삼 도 등 대부분 지역 삼십삼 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무덥겠습니다. 또 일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모레까지 열대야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니까요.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 광주가 이십오 점 사 도, 영광 이십육 도 등 일부 지역에서는 이십오 도 이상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낮 기온은 장성과 담양이 삼십이 도, 나주 화순 삼십삼 도로 예상됩니다. 대부분 지역의 낮 기온 어제보다 일 도에서 이 도가량 높겠습니다. 곡성이 삼십삼 도, 구례 삼십이 도, 보성 삼십일 도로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
오일팔의 진실규명을 위해 정치권이 먼저 나설까요? 민주당의 추미애 대표가 광주에서 영화 택시운전사를 관람하며 진상규명 의지를 밝혔습니다. 보도에 윤근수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추미애 대표가 오월 어머니집 회원 그리고 오일팔 당시 택시 기사들과 함께 영화 택시 운전사를 관람했습니다. 영화를 보기에 앞서 추미애 대표는 천만 관객은 진실의 힘 때문이지만 진짜 진실은 만분의 일도 드러나지 않았다며 진상규명 의지를 밝혔습니다.
아직도 진실은 어, 깨알 만큼도 밝혀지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제대로 진실을 온전히 밝혀야 되는 것. 어, 그것이 당장 해야 될 일입니다.
고 힌츠페터 기자의 추모비를 참배한 자리에서는 존경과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귀한 자료를 남기셨던 유르겐 힌츠페터님을 무한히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추 대표는 오일팔 정신을 헌법 전문에 담겠다는 대통령의 뜻에 민주당도 함께한다고 약속드리기 위해서 광주를 찾았다고도 말했습니다. 택시 운전사의 흥행 돌풍 속에 잇따르고 있는 정치인들의 영화 관람이 이벤트나 의지 표명 정도가 아니라 실제 진실 규명으로까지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윤근수입니다.
어제 시작된 택시 투어도 오일팔과 광주를 알리는 데 한몫하고 있습니다. 영화 택시운전사에 나오는 오일팔 사적지를 둘러보는 내용인데 타 지역 방문객들의 참여가 높습니다. 이미지 뉴스 리포터입니다.
팔십 년 오월 당시 광주에서 공무원으로 근무했던 김정보 씨. 참상을 직접 목격하고도 마음에만 담아야 했던 그날들을 돌아보기 위해 오일팔 택시 투어에 몸을 실었습니다.
택시 운전사가 직접 설명해주는 삼십칠 년 전 이야기를 들으며 잊지 말아야 할 역사를 다시 새겼습니다.
어떻게 이제 좀 하는데 이제 저도 최선을
그때를 회상하면서 생생하게 남한테 또 전달할 수 있게 또 자료화 해놓은 걸 보려고 왔어요.
옛 전남도청을 비롯한 오일팔 사적지와 영화 택시 운전사에 등장하는 장소를 돌아보는 택시 투어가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투어가 시작되자마자 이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신청을 했는데요. 서울과 부산, 멀리 미국 뉴욕에서까지 신청자가 줄을 섰습니다. 영화 택시 운전사를 보고 오일팔에 대한 편견과 오해를 해소할 수 있었다는 대구 출신의 모녀도 택시 투어의 첫날 고객이 됐습니다.
그 사람들이 뭐 갇혀 있었던 곳, 그리고 좀 전에 병원 이런 것을 차례차례 둘러본 거가 되게 의미 있는 일이었어요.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어요.
택시 투어와 함께 오일팔 버스 투어도 시작됐는데요. 다음 달 삼 일까지 운행될 예정입니다.
윤상현 열.
택시를 타고 광주에 온 전국적인 관심이 꾸준히 이어지도록 하는 노력 또한 필요한 때입니다. MBC 뉴스 이미지입니다.
오일팔 당시 공군이 광주를 폭격하기 위해 출격 준비를 했었다는 증언 조금 전에 전해드렸습니다. 전남대 오일팔 연구소 김희송 교수 모시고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조금 전에 오일팔 당시 공군이 광주로 출격 준비를 했다는 사실, 굉장히 지금까지 드러나지 않은 새로운 사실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다시 한번 그 증언을 말씀을 해주시죠.
음, 매우 좀 충격적인 내용이었는데요. 어, 공군 전투조종사의 제보에 따르면 팔십 년 오일팔 민주화 운동 당시 공군이 완전 무장한 상태에서 광주를 폭격하기 위한 전투기를 출격대기 명령을 내렸다는 새로운, 어, 사실에 대한 내용들이 제보가 있었습니다.
네, 그동안은 오일팔 유혈 진압 사태에 대해서 이제 지상군이, 지상군에 의한 것만 나왔었는데 공군 개입은 이번에 처음 밝혀진 거죠?
네, 그렇죠. 어, 주로 이제 팔십 년 오일팔 당시 군 작전의 내용들은 어, 육군 중심이었고 특히 잔혹한, 어, 진압 행위를 했던 특전사 중심의 논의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공군이, 어, 광주를 대상으로 폭격을 했, 할 것이다 내지는 폭격을 준비했을 것이다라는 것은 상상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공군 작전에 대한 진상규명의 요구는, 어, 지금까지 있지 없, 어, 지금까지 이제 한 번도 없었던 내용들이죠.
네네. 그렇다면 이렇게 엄청난 사실들이 어떻게 해서 처음으로 증언이 나오게 된 거죠?
음, 올해 이제 삼십칠 주년 어, 오일팔 민주화운동 기념식을 보고 나서 팔십 년 당시에 어, 공군에 복무하고 계셨던 전투조종사께서 어, 모 언론에 이제 제보를 해주셨고요.
네네.
그래서 어, 당신이 경험했던 내용들이 어, 자기들도 삼십, 그 군에 그 재직하는 과정들에서 처음 있었던 일이었기 때문에 어, 삼십칠 년 만에 용기를 내서 어, 이야기를 하게 됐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삼십칠 년 만에 베일에 가려져 있었던 공군의 작전이 최초로 알려지게 된 계기가 그렇게 됐죠.
네.
네, 만약에 실제 폭격이 이루어졌다면 피해가 정말 상당했을 겁니다. 어, 공군의 지상 폭격까지 대기시켰던 이유는 뭐고 또 명령을 내린 사람은 누구일까요?
음, 저희들은 이제 일반인이기 때문에 어, 폭격이 갖고 있는 의미라든가 아니면 살상 반경에 대해서 저희들은 추론할 수 없는데, 당시에 조종사들도 이 자국의 국민을 상대로 해서 그다음에 광주의 어, 폭격을 위한 출동대기가 내려지는 게 충격적이었던 것 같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 공군의 상급 지휘관들도 조종사들에게 요구했던 게 심적 각오를 다져라. 그래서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고 출격 명령이 내리면 그 명령에 따라서 명령 어, 집행을 해라라는 어, 요구를 했다라고 하는 것 보면 최고 어, 군 통수권자들의 어, 관여가 있었다라는 추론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이 증언이 단순히 한 사람에 의해서 나온 게 아니라 그 당시에 공군에 있었던 분들한테서 동시에 나온 거니까 예, 사실에 가깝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자, 이번에 공군 개입 관련 증언들이 오일팔 진상을 규명하는데 어떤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하십니까?
음, 이번 이제 증언은 군 관계자들의 제보에 의해서 어, 공군 폭격설에 관련된 내용들이 새롭게 알려졌다라는 아주 의미 있는 어, 진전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 오일팔 진상규명을 위해서는 어, 한 축에서는 군 기록을 분석할 수밖에 없고 또 하나는 이제 군 관계자들의 증언을 들어볼 수밖에 없는데 어, 삼십칠 년 동안 군 관계자들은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진실을 이야기하는 것에 주저했고 심지어는 이제 은폐하고 조작하는데 가담해 왔던 게 지금까지의 모습이었다라면 어, 처음으로 이제 군 관계자가 스스로 오일팔의 진실을 이야기해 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한번 방송에 나가고 나서 어, 또 다른 이제 군 관계자들이 처음에는 수원 전투 비행단만 어, 출격 대기가 있었다라고 제보가 있었는데 어, 경남 사천의 비행장에서도 출격 대기가 있었다.
네. 네.
그래서 이게 단지 이제 수원 전투 비행단의 문제만이 아니라 전국에 있는 모든 어, 비행단에서 출격 대기를 한 건 아닌가라는 이런 이제 새로운 내용들이 확인되듯이 어, 군 관계자들의 제보에 의한 진상규명의 첫 걸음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상당히 의미 있는 증언이 나와서 또 김희송 교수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요즘 시도 때도 없이 국지성 호우가 쏟아지고 있죠. 순간적으로 불어난 물에 인명이나 침수 피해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급류에 휩쓸려 장애인이 숨지는가 하면 토사 유출과 침수에다 교통사고까지 속출했습니다. 박수인 기자입니다.
장대비가 내리는 가운데 전동 휠체어를 탄 예순여섯 살 문모 씨가 광주 천변을 지납니다. 문 씨는 잠시 뒤 급류에 휩쓸려 실종됐다가 사고 현장에서 칠백 미터가량 떨어진 곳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안팎의 많은 비가 내리면서 불어난 물에 휩쓸려 몸이 불편한 문 씨가 참변을 당했습니다.
전동 자동차 자체가 전기다 보니까 안 지나가야 되는데 지나가는 과정에서 배터리 쪽에 물이 들어가서 전동차가 그 순간에 서버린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일반 사람이 서 있기도 힘들 정도로 물살이 셌죠.
토사 유출과 침수 피해도 잇따랐습니다. 시간당 백 밀리미터 안팎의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진 여수에서는 공사 현장에서 유출된 토사가 도로로 흘러넘쳤고 지하차도에선 승용차가 침수되는 등 삼십여 건의 피해가 접수됐습니다. 또 여수에서는 이십오 톤 유류 운반 차량이 전복돼 기름이 유출됐고 강진에서는 트럭과 마을버스가 충돌해 다섯 명이 다치는 등 빗길 교통사고도 이어졌습니다. 대기가 불안정한 탓에 당분간 시도 때도 없이 국지성 호우가 내리고 침수 피해도 우려됩니다.
이 습기를 많이 머금은 공기가 남서해상에서부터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에 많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광주와 전남에서는 천둥 번개와 함께 앞으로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되고 해안 저지대의 경우 만조시 침수 피해 대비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수인입니다.
올여름 이상기후로 논밭 곳곳에 병해충 발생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변덕스러운 날씨 탓에 적기 방제가 어려웠기 때문인데 농민들의 마음도 편치가 않습니다. 김종수 기자입니다.
고흥군의 최대 유자 군락지답게 과수마다 생기가 가득합니다. 하지만 폭염 속에 내린 반가운 빗속에서도 농민들의 마음은 편치 않습니다. 올여름 계속된 최악의 폭염으로 튼실해야 할 유자가 곳곳에 생채기를 입었기 때문입니다.
정말 이거 애써서 농사 지어가지고 이런 것이 생기니까 이게 사실 허탈감이 참 많이 들어.
특히 고온다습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응애류와 자벌레 등 병해충 확산이 우려돼 꼼꼼히 추이를 지켜볼 수밖에 없는 상황. 고흥군도 이에 따라 현장 방제와 기술 지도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그 해충에 의한 피해가 좀 증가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가분들은 거기에 따른 꾸준한 예찰과 함께 적기에 방제를 하셔서.
이상기후의 영향은 벼논도 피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렁이와 천연약재 사용 등 친환경 농업에 자부심을 갖고 있던 농민들도 오락가락한 날씨를 당해낼 수 없습니다. 매년 이루어지던 적기 방제가 폭염과 폭우로 미뤄지다 보니 수확 감소에 대한 걱정부터 앞섭니다.
방제하는데 비가 오락가락하고 또 온도가 너무 상승하니까 제때 방제를 해드리지를 못하니까, 하지를 못하니까 우리 농가에서는 가장 그게 큰 원인으로 보고.
이에 따라 방역당국도 병해충 주의보를 발령하고 대책 마련에 나섰지만 곳곳에 나타난 병해충은 결국 농민들이 떠안아야 할 짐이 되고 있습니다. 농산일은 하늘에 맡긴다란 말이 옛말이 된 지 오래지만 여전히 변덕스러운 날씨에 농민들의 마음은 바짝 말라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종수입니다.
치매 노인 폭행과 은폐 논란이 일었던 광주시립 제일요양병원을 검찰이 압수수색했습니다. 광주지방검찰청은 어제 광주시 광산구의 시립요양병원 등 모두 세 곳을 압수수색하고 고의 은폐 논란이 나온 씨씨티비와 관련된 장비 일체 등을 압수했습니다. 검찰은 의혹이 제기된 부분에 대해 확인하려고 장비를 확보했다며 검토 뒤 추가 자료 확보가 필요한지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광주의 한 모텔에서 돌연 숨진 삼십 대와 함께 투숙한 여성에게 마약 투약 혐의로 구속영장이 신청됐습니다. 광주 광산경찰서에 따르면 서른세 살 윤모 씨는 지난 이십 일 서울의 한 주택에서 필로폰을 투약한 뒤 같은 달 광주로 내려와 숨진 서른세 살 김모 씨에게 필로폰을 제공한 혐의입니다. 경찰은 김 씨가 뇌출혈로 숨졌다며 혈액과 모발 검사로 마약 성분 검출 여부를 확인해 정확한 사인을 밝힐 방침입니다.
해양수산부가 부가가치가 높은 미래어업을 위해 다양한 친환경 양식어업 공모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조금을 지원해주는 일종의 시범사업인데 공모사업을 받아놓고 제맘대로 양식을 해버리는 황당한 현장이 있습니다. 박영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해양수산부의 친환경 양식업 사업 공모에 선정된 진도의 한 전복 양식장. 자기부담 사십 퍼센트를 포함해 이십억 원짜리 사업으로 지난달부터 어린 전복을 넣어 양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취재진이 확인 결과 이 양식장은 아직 준공이 나지 않았습니다. 어업 허가를 냈다며 양식을 시작한 겁니다.
그 당시에는 준공을 지역상을 포함해서 준공을 그달 내지 그 다음 달에 하기로 하고 한 거거든요.
뿐만 아닙니다. 당초 여러 층이 있는 아파트형, 즉 일 층에는 어린 전복, 이 층에는 중간 크기, 삼 층에는 다 자란 전복을 넣는 방식으로 다층 양식 시설을 하기로 했습니다. 또 수조의 물도 친환경을 위해 버리지 않고 정화 등을 통해 계속해서 돌려 쓰는 순환 여과식을 도입하기로 했지만 모두 지키지 않았습니다.
정부의 시범 사업을 따낸 뒤 선정 조건을 설계에도 반영하지 않은 채 제멋대로 양식을 하고 있는 것으로 전남도의 보완 지시마저 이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반영을 해갖고 여기 시험 사업제가 어떻게 보면 시범 사업이기 때문에 음. 그런 것들이 거기에 돼야죠.
게다가 공사대금 미지급 얘기까지 흘러나오는 등 잡음이 계속됨에 따라 전라남도와 진도군은 보조금 회수 가능 여부를 포함한 법률 검토에 착수했습니다. MBC 뉴스 박영훈입니다.
광주도시철도 이 호선의 차량 시스템 사업자 선정을 위한 조달청의 입찰이 유찰됐습니다. 광주시에 따르면 조달청의 입찰에 두 개 업체가 제안서를 냈지만 이 가운데 한 개 업체가 응찰 가격을 써내지 않아 유찰됐습니다. 조달청은 이에 따라 오늘 재공고 절차를 거쳐 다음 달 육 일 제안서 접수를 마감한 뒤 평가를 통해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할 방침입니다. 광주시는 단순 착오로 인한 유찰이기 때문에 이 호선 공사 계획에 큰 차질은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금호타이어 매각 가격 인하 여부를 논의할 주주협의회가 연기됐습니다. 산업은행은 어제 주주협의회를 열어 더블스타가 요구한 금호타이어 매각 가격 인하 방안을 논의할 예정이었지만 내부적으로 협의할 게 남아있다며 주주협의회를 뒤로 미뤘습니다. 더블스타는 최근 금호타이어 실적이 약속한 것보다 더 나빠졌다며 매각 가격을 천오백억 원가량 낮춘 팔천억 원으로 인하해달라고 요구했고 주주협의회가 이를 받아들일 경우 금호타이어 매각은 원점에서 다시 시작될 전망입니다.
정부가 한국전력의 신재생에너지 발전사업 진출 허용 여부를 놓고 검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전력은 이천일 년 전력사업 구조 개편에 따라 전력 생산에서 손을 떼고 현재는 전력 구입과 송전, 배전 등의 업무만을 하고 있습니다. 한전이 다시 발전사업에 뛰어들려면 전기사업법 개정이 필요합니다. 정부가 한전의 발전사업 진출을 허용하게 되면 문재인 정부의 신재생에너지 정책도 한층 탄력받게 될 전망입니다. 근로정신대 할머니들의 소송을 지원해온 나고야 미쓰비시 소송지원회 회원들이 광주 명예시민으로 위촉됩니다. 광주시는 나고야 소송지원회 다카하시 마코토 공동대표 등을 명예시민으로 위촉하기 위해 절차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윤장현 광주시장도 확대 간부회의에서 지원회 활동이 광주 정신과 일치한다며 명예시민증 수여 필요성을 밝혔습니다. 어제 부분 파업을 벌인 기아자동차 노조가 오늘 파업 연장 여부를 논의합니다. 노조는 기본급 십오만 사천팔백팔십삼 원 인상과 작년 영업이익의 삼십 퍼센트 성과급 지급, 상여금의 통상임금 포함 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사측은 임금 인상안의 경우 교섭이 진행 중에 있고 통상임금은 이번 달 법원 판결을 보고 대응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노조는 사측의 성실교섭을 요구하며 어제 하루 근무조별로 다섯 시간씩 부분 파업을 벌였습니다.
음주운전을 하다 외제차를 들이받고 보험금까지 타낸 이십 대가 적발됐습니다. 광주 북부경찰서는 음주운전 사실을 숨기고 보험사에 허위로 사고 신고를 해 보험금을 타낸 혐의로 스물다섯 살 정모 씨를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더위가 물러간다는 절기 처서지만 지난밤 열대야가 나타날 정도로 더웠는데요. 오늘도 비는 오락가락하겠습니다. 오전까지는 남해안에서 비가 내리겠고 낮부터 오후 사이 내륙 곳곳에 소나기가 쏟아지겠습니다. 내일까지 광주와 전남 지역에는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내리겠고요. 천둥과 번개를 동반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내린 많은 비로 인해서 지반이 약해진 데다가 앞으로 비가 더 내릴 것으로 보여서 산사태나 축대 붕괴 우려가 있습니다. 피해 없도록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절기 처서지만 오늘 어제보다 기온이 높겠습니다. 광주가 삼십사 도, 나주 영광 삼십삼 도 등 대부분 지역 삼십삼 도 안팎까지 오르겠는데요. 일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모레까지 열대야도 지속될 것으로 보여서 건강관리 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 광주가 이십오 점 사 도, 영광 이십육 도 등 일부 지역에서는 이십오 도 이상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낮 기온은 장성과 담양이 삼십이 도, 나주 화순 삼십삼 도로 예상됩니다. 대부분 지역의 낮 기온 어제보다 일 도에서 이 도가량 높겠습니다. 곡성이 삼십삼 도, 구례 삼십이 도, 보성 삼십일 도로 예상됩니다. 모레까지 전 해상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과 번개가 치겠고 오늘 물결 이 미터로 조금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낮 기온 삼십 도를 웃돌겠고요. 금요일까지 비가 내리다가 주말에는 구름만 지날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였습니다.